안녕하세요. 최강내공의 머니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최강내공의 머니쇼에서 추구하는 바는 우리 시청자들 가정경제에 여유가 넘치도록 하는 그런 도움이 되는 포트폴리오, 재테크 포트폴리오, 재무설계 포트폴리오를 어, 소개시켜드리고 어, 거기에 어, 유의할 점들 아니면 개념들 잘 정리해드리는 어, 그런 시간인데요. 자, 오늘 주제로 바로 들어가 보죠. 오늘은 ETF 투자에 관련된 궁금증 다섯 가지를 어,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이티에프는 펀드죠. 어, 주식과 펀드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인 것 같으면서 펀드인 거죠. 어, 자산관리에 사용하기에 우리 일반 투자자들이 자산관리에 사용하기에 에, 가장 쉬운 그리고 유용한 투자 자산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따라서 그 내용을 좀 제대로 알아서 손해를 안 볼 수는 없고 덜 볼 수 있도록 또는 손해보지 않도록 어, 잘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꼭 알아야 되는 ETF 관련된 다섯 가지 내용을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한국에서는요, 주식형 이티에프는 초과 수익을 내는 액티브 전략은 하지 않습니다. 채권형 이티에프에만 액티브 전략을 허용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는 얘기는 주식형 이티에프는 모두 패시브형 이티에프겠죠. 자, 여기서 그렇다면 어, 액티브 전략은 뭐냐? 초과 수익을 내기 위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놓은 것이 액티브 전략이고요. 어, 패시브 전략은 그냥 지수를 추종하는 정도인 거죠. 초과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일 년 평균 수익률을 기대하고 주식 관련된 펀드들, 그거와 관련된 일 년 평균 수익률을 기대하는 정도의 어, 펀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거래소에서는 주식형 액티브 이티에프를 허용하기 위한 규정 개정에 지금 착수 중인데요. 향후에 초과 수익을 내는 액티브 전략을 쓰는 액티브 이티에프가 가능해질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없습니다. 두 번째는 이티에프에는 어, 열 종목 이상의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ETF 자체는 종목이 열 개 이상, 최소 열 개 이상이라는 거겠죠. 그리고 하나의 몰빵을 하지 않도록 하나의 종목에 삼십 퍼센트를 넘지 않게끔 해놨습니다. 한마디로 삼십 퍼센트가 넘게 되면 팔아버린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그냥 보유할 때는 삼십 퍼센트였는데 주가가 올라서 사십 퍼센트쯤 됐다. 그럼 십 퍼센트 팔아버리고 삼십 퍼센트 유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삼성전자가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게 되면서 문제가 발생됐었는데요. 강제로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부분을 매도해야 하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된다는 거 아셔야 될 부분이고요. 세 번째로는 금 관련 ETF. 안전자산이 필요할 때는 금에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달러 또는 금에 투자를 많이 하는데 금 ETF 수익률이 금 시세를 따라가지 못하는 이유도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립니다. 어, 투자자들이 보는 금 시세는 현물 시세겠죠. 어, 뭐, 뭐, 뭐 뉴스에 나오는 것들도 대부분 다 현물 시세입니다. 선물 시세는 없어요. 그런데 이 금 이티에프에 들어오는 금 시세는, 금 아이템은 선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물은 어떻게 한다? 매월 갈아타줘야 됩니다. 그럴 때 선물을 매월 갈아탈 때 비용이 들거든요. 수수료가. 그 비용만큼 수익률은 떨어지겠죠. 당연할 겁니다. 따라서 금 현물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가 나더라도 금 ETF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가 나지 않고 이십 퍼센트대인 경우가 발생하겠죠. 왜냐고요? 매월 갈아타야 되니까 말이죠. 자, 그러면 매월 갈아탄다는 얘기는 일 년을 유지하고 있다면 열두 번 갈아타는 거죠. 그러면 열두 번에 대한 비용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현물 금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한국에는 없고 미국에 상장된 ETF 중에 하나가 그런데요. 그러나 이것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선물, 금선물에 투자한다는 거 우리 시청자들 정확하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두 배 수익률을 볼 수 있다고 알고 있는 레버리지 이티에프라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수익률은 두 배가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 그거를 잘 아셔야 돼요. 한마디로 하루치 주가지수 상승분의 두 배가 오르는 것이지 전체 투자한 기간, 일 년이면 일 년인 그 기간 동안 두 배가 오르는 건 아니겠죠. 오늘 하루 움직인 그 수익률의 두 배까지는 되지만 투자 기간 옆으로 가겠죠. 뭐 일 년. 따라서 이 하루하고 일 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두 배가 되지 않는다는 거 정확하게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되겠고요.
따라서 레버리지 ETF 같은 경우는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 투자에 적합하다는 거, 이거 잘 알고 ETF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이런 것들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국내 이티에프는요, 이티에프는, 어, 세금을 면제받습니다. 하지만 해외 이티에프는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입니다. 요거 세금 관련된 내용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수익률을 좌우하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세금을 내야 하고 양도차익의 이십이 퍼센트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금액이 아니라 수익이 났다. 수익이 난 부분, 양도차익이죠. 사고 파는 거니까 거기에서 양도차익 중에서 이십이 퍼센트는 세금을 부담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 주식 양도 차손과 합할 수 있어서 세금을 덜, 덜 낼 가능성도 있고요. 양도소득도 기본 공제가 있습니다. 이백오십만 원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배당소득세 원천징수 십오 점 사 퍼센트만 적용되는 일반 투자자에게는 오히려 양도소득세 대상이 되는 해외 이티에프의 세율인 이십이 퍼센트보다 오히려 이 이십이 퍼센트는 세율은 오히려 불리하겠죠. 따라서 잘 판단해야 될 겁니다. 즉, 어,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또는 양도소득세 이십이 퍼센트 둘 중에서 뭐가 더 좋은지 그거는 판단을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수익을 내더라도 세금 때문에 손해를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원금 손실은 아니겠지만 수익률에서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ETF 투자를 할 때 이런 부분들, 기본적인 이런 내용들은 좀 정확하게 아셔야 어, 내가 왜 이렇게 됐지? 라는 그것을 알고, 어, 그 활용 방법을 찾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 재테크 투자상품 피피엘 광고죠. 광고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니까 약간의 과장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아트테크, 미술작품 재테크에 대한 소개인데요. 미술작품을 활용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예금과 적금 금리보다는 기대하는 수익률이 높겠죠. 왜냐하면 원금 손실 위험이 그만큼 있으니까 기대하는 수익률, 수익률은 더 높습니다. 물론 투자 상품이라서 원금 손실 위험이 있다는 건 당연한 거고요. 하지만 부동산과 같은 실물 투자 자산입니다. 아, 그리고, 어, 투자하는 최소 기간은, 네, 그리고 하나밖에 없습니다. 일 년이고요. 어, 그리고 최저 금액은 천만 원 이상이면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서민들에게는, 어, 재미있는 효과적인 재테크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고, 서민들에게는 좀 효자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술작품의 특성이 있는데요. 가격의 하방 경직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안정된 하지만 투자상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연말정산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바로 소득공제용 연금저축 펀드입니다. 이것은 매년 연말정산을 통해서 이미 큰 금액을 돌려받기 때문에 수익률이 매년 매년 생기죠. 음, 부족한 은퇴 자금을 이제는 좀 연금보험이 아니라 연금저축 펀드를 통해서 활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에 관련돼서 또 궁금한 분들, 그리고 재무설계 관련돼서 궁금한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 최강내공의 머니쇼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어, 다양한 내용들, 영상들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국내 투자상품, 투자상품 소개란에 들어오시면 어, 앞에서 말씀드린 아트테크와 어, 소득공제 연금저축 펀드에 관련된 포트폴리오 관련된 내용들도 올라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카페 메인에는 재무상담 전용 연락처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사항은 그 연락처를 통해서 문자로, 반드시 문자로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인데요. 즐거운 재무설계를 통해서 가정경제가 흑자로 유지되길 기대해 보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안녕.